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이 절. 블룸폰테인에서 여성들의 기념비 제막식이 있던 날 행사가 거행되기 전에 나는 네덜란드인 교회에서 이 기념비의 주인공들인 여성들의 고난과 기도와 모든 난관을 극복한 사랑에 관해서 간략한 설교를 했습니다. 이 여성들은 미움으로부터 원수들에 대한 사랑 부족으로부터 자신들을 지켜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한 분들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희구적인 사랑을 품게 되기를, 그리고 아무것도 평화와 일치를 방해하지 않기를 소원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나는 이 나라의 두 인종 사이에, 더 나아가 같은 인종 사이에 불화가 생길까봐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설교를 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두 진영의 지도자들 사이에 분열이 생겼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나는 갑갑한 마음을 이기지 못한 채 여러분은 누구를 위해서 기도를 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글을 썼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 글을 읽고서 이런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나는 정부의 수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가호하에 통수권자로서 현재 남아프리카 전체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나는 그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른 사람은 이런 답장을 보내왔습니다. 나는 민중의 이해를 전면에 부각시키는 봉사 정신이 투철한 사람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두 진영으로 분열된 채 상대의 불이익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었다면 이것이 슬픈 일이 아닙니까?
그래서는 안 되고 우리는 양 진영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권세를 지닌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민중의 지도자들은 그 영향력이 선한 방향으로든 악한 방향으로든 지대하게 발휘되게 마련입니다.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으며 하나님은 원하시는 대로 그들의 마음을 바꾸어 놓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정말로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상달되게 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 나라 전체에 정말로 유익한 것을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위정자들의 마음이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들에게 당신의 뜻을 행하도록 가르치옵소서.